돌핑구님한테.
설마 이거?
아, 텔도 빠졌잖아. Oh my god. 타이밍이 정말 얄궂어.
뭐야?
이게
슈퍼포탈 때리면 잔상 없어?
뭐지?
오늘 우당탕탕 잘 지시네요. 이응시오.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지지?
우당탕탕 인격이 뭐라고요? 그래서?
왁자지껄이요. 왁자, 아, 요란법 아닌데?
우락부락이 아니에요?
그거는 딴 거였는데.
2판 4판.
아, 이판사판. <laughs> 일단 승리는 못했어. 미션 실패. 아, BCTD. 아, 미션 감사합니다.
매넌 좋아요.
승리 시 매너 도전.
네, 강등전이에요.
아, 꽃살구님 2,000원 또 감사합니다. 호수마을이야? 둘 중에 하나는 밴 무조건 해야 돼. 오케이. 인격 죄다 만드는. 내가 봤을 때 우리 그거 팀에 넣어야 돼. 인격 팀에 넣어가지고 좀 이름 조금 합리적으로 해야 돼.
몇 번을 알려줘도 왜 2판 4판을 모르는 거예요. 키읔키읔키읔키읔 유유유유.
컨셉. 기면서 가는 사람님 1,000원 감사합니다.
꺼냈다.
괜찮아요. 질거 뻔히 보였거든요. 다시 미션?
강등전 확정적으로 벗어나는 캐릭터 꺼내버렸다. 저만 믿고 그냥 플레이하세요.
못 믿겠는데? 와, 구원 부족인데? 방금 이 thanks는 뭘까요? 마리를 밴해서 고맙다는, 진짜 고마워서 그런 걸까? 아니면 고마워요 핑 같은 그런 느낌일까요? 아, 항해사 나왔네.
우리 너무 악랄한 거 아니야? 구축해 하기 싫다고 구원 부족인데 그냥 막 레디 박았잖아.
그건 딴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묘지기가 착한 거네요?
항해사님이에요.
그렇군요.
어그로 잘 끌면 되죠, 누군가는.
수전으로 가는 중. 여기가 오히려 제란.
나다, 씨. 아닌가?
누구야?
해안가로 간다.
누구야?
리퍼.
누구야?
리퍼라니까?
리퍼 본명이 뭐예요?
잭.
제이슨 호킨스?
잭 아니야, 잭?
아, 잭 더 리퍼구나.
야, 이거 지금 잭 껴가지고 지금 이 넓은 맵에서 지금 찾으러 도망갔거든요? 이거 시간 낭비 오졌다. 아, 그리고 항해사 걸렸어.
<laughs> 이러면 구출개가 없는데. <laughs> 나한테 왔다!
아, 텔 뺐네.
좋아!
휴. 좋았다리.
감사합니다. 아, 이거 방금 이거 제가 드립했으면 죽었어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왜 안 맞았지?
드리프트요?
감사합니다.
뭐. 끼보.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가자.
잭이랑 같은 생각이었나 보네요. 아, 난 조종한 줄 알았어요, 저분. 어? 매수, 매수?
아니, 그건 모르겠고 죄송한데 어디에요? 아, 그 칼레바람이 어디? 아, 그 AOMG가 어디야?
짝집이요.
그래요?
내 기억상?
칼레바람이당! 여기 닫고 쭉 돌아.
하지만 내 기억은 믿을 게 못 되지.
워터니 기억 멧돼지라고요?
믿을 게 못 되지요. 돼지야.
어디 가지?
거기 판자 있네.
쏙? 와! 마야!
야, 이거 반응 속도 차이.
그러니까 본인 반응 속도가 구렸다는 거잖아요, 그죠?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루레이님.
별빛은 언제든 환영입니다.
베이비가이 감사합니다.
저 대기방송형 이제 살리면 저 잘함. 몽키매직 채웠음. 누구 제발 한 번만. 저도 존중받고 싶어요.
대기만 씨가 성형을 하셨다고요?
이 뭔 개소리야!
네. 진짜 이거 잘하면 안 되겠는데? 잘하면 되겠고.
못하면 안 되는 거지, 그치, 그치. 그게 맞는 얘기지. 오! 해사항이 맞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 손절하는데요?
텔 탔다.
2층으로 탔습니다.
잘 탔네.
야, 이거 봤나? 예측 끝까지 한 다음에 솔직히 여기 높은 곳에 떨어지면 은신 풀려야 돼, 인정?
아니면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며칠 동안 못 움직인다거나.
예.
근데 제가 해독하고 있는 곳으로 살짝 오셨네요. 괜찮습니다. 사시기만 하면 돼요.
으차! 자, 저 아웃시 받고 도망갈 테니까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린다 했어요, 저는 분명.
그래서 땡겨줬습니다.
나이스!
일단은 그거 풀었어요?
예.
도핑우님한테.
설마 이거?
텔도 빠졌잖아. Oh my god. 쏙 타이밍이 정말 얄궂죠.
뭐야?
이게
슈퍼포탈 때리면 잔상 없어? 지는 건 아니군요.
야, 여기 91%다. 내가 선배다. 여기 돌려야 되는데 진짜?
나이스.
의지 차이. 에이, 맞겠습니까? 돌아오면 무조건 밟아야 되는데요. 어쩌죠?
뭐 살모사야 뭐야?
방울뱀입니다만 정정해 주시죠.
목도리 도마뱀 같아요.
겨울에 춥지가 않습니다. 덕분에.
터트려도 될 것 같은데 해독핑 찍으시는 게 어떨까요?
아니요, 아직이요. 여기서 침착하게 해야 됩니다. 바상이에요. 침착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여기서 일부러 맞아야 돼.
근데 제가 아드각이 아니에요. 샤먼이 아드각이에요. 근데 어떻게 잘 했네.
쏙! 난 믿었지, 샤먼을. 먼샤를 믿었어요. 여기까지 도망갑니다.
나한테 왔어. 아니요, 항해사한테 왔습니다. 회사 제한? 그거 무조건 살아야 됨. 그리고 저한테 오시면 안 되고요. 만류인가? 아닌가? 눈이 시뻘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만류겠지? 일단은 텔을 들고 왔다는 것은 셋이를 안 찍었다는 얘기입니다. 히든 카드를. 그렇다는 것은 만류란 거지.
혹시 내가 색깔 이거 보호색이라서 못 보는 건가?
그런 걸지도? 열리다고 핑 찍어줬어요?
예.
나이스.
나 몽키매직 써드릴게.
와, 저것도 안 맞으셨어.
갑시다, 갑시다. 어이.
아니, 뭐 디코하는 상황이 아니니까요. 예. 나이스. 개구로 나가시지 않을까요, 저분은?
그러지 않을까요? 그래서 나가드렸습니다. 과연.
죽으셨다.
<laughs> 나는 기회 한번 줬어.
야무지게 승리!
또 이렇게 유튜브 하나 장착 완료.
돌핑구님이 그거 주술이 있으니까 몽키매직이 있으니까 아예 그냥 항해사 잡을 생각이었나 보네. 항해사 잡고 빨리빨리 어떻게 해보려고 했나 보네.
해도핑도 나온 마당에 몽키매직 그런 스킬핑들도 나왔으면 좋겠다. 그죠? 몽키매직이 있어요. 약간 이런 거.
그래, 뭐 옛날에 만류핑도 새로 나왔던 것처럼.
예. 이것도 곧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말했던 거 전부 다 나왔으니까요. 제가 옛날에 말했죠. 판자로 밀치는 그런 것도 나온다고. 이제 원격 조종하는 그것도 나올 거예요 아마. 판자 원격에서 닫는 거. 염동술사 이런 거 무조건 나옵니다.
꿈 깔 거지?
어디로 가야 하오?
기절. 9시니까 롤코 타도 되고요.
신도가 0개예요. 아, 주술이.
못 가요, 그래서?
그러게 갈 수 있을까?
일단 이거 꺼놓을게요.
예.
플래시다.
택시 삐삐 삐삐. 꺼져 있던 거군요. 이거 좀 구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망했어요.
치료하러 가자요.
아니 이게 꺼진지 켜진지 어떻게 구분 지어요?
치료하러 가자요.
건너가서 치료 받으세요 일단은. 제가 이걸 일단 꺼두려고요 다시. 스탑 불이 들어온다고?
목표를 포착했다.
다시 내려오나 이러면?
아, 여기 왔는데?
아 위에 보인다고?
왔는가?
아 그래요? 몰랐어 내가. 어디 쓰세요? 핑 한번 찍어주세요.
사랑해요 시로모코 너만을 사랑.
아 진짜 히덴 알머 캐릭터 다 풀핀 거 봐. 요셉 상대로. 와 진짜 너무 끔찍하다 캐릭터.
와, 탐사원 tunneling 끊긴 거 봐. 와, 진짜 더럽게 좋은 캐릭터다.
왔는데 뭔 소리야. 전차 전차! 기절해가지고 전차 시간까지! <laughs>
가자 우리는.
타타타타타! <laughs> 날먹해! 이러고도 날먹해가 아니라고요 돌핑구님? 인정하십니까 안 하세요? 인정이 안 해요. 내가 타타타타타타타! 탔어요. 뒤에 있어요.
예, 봐요. 보여요.
와, 개웃기네 미친. <laughs> <laughs> 도대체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실 거예요?
<laughs> 없어졌어, 자석. 아, 두 번 바꾸면 없어지는구나.
아유, 저한테 붙었어요. 저한테 붙고.
이씨. Somebody help me!
아.
얼굴에 뭐가 많이 묻으셨네요? 마요네즈 먹다가 흘린 건가요? <laughs> 뭐해! 요셉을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지 <laughs> 뭐야?
아니, 도대체 뭐해, 요셉. 아, 요셉이란다. 용병 뭐해?